안녕하세요. 신앙 언박싱입니다. 돈 때문에 염려가 많으신가요? 오늘은 우리의 지갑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도구로 바꾸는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언박싱합니다. 먼저 드릴 것과 십일조와 헌금입니다. 첫째, 먼저 드리는 것입니다. 십일조는 단순히 10%가 아닌 모든 소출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첫 열매 신앙 고백입니다. 기쁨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세요. 두 번째, 끊어내야 할 것 빚의 굴레. 둘째, 빚의 굴레를 끊어내세요. 성경은 빚이 우리를 종으로 만든다고 경고합니다. 현재의 만족을 위해 미래를 저당 잡히는 나쁜 빚을 경계하고 정직하게 마주하고 기도하며 청산 계획을 세우세요. 세 번째, 지혜롭게 쌓을 것 저축과 투자. 셋째, 지혜롭게 모으세요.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지혜로운 청지기의 태도입니다. 불안이나 탐욕 때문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과 나눔을 위한 목적으로 저축하고 투자해야 합니다. 달란트 비유처럼 지혜롭게 활용하세요. 이 모든 재정 원칙의 핵심은 예배 행위라는 사실. 하지만 아무리 알아도 마음이 중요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시다면 신앙 언박싱으로 들어오세요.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언박싱합니다. 놓치지 마세요.